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어느 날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아, 교회를 위해서 뭔가 봉사해야겠다, 희생해야겠다. 그러다가 뭘 할까 하다가 내가 토요일날 화장실을 청소해야겠다. 이제 화장실 청소하기로 했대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휴지통에 이상한 것들 버리고 소변도 흘리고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개척하신 두 분의 목사님과 커피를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근데 한참 이야기하고 나서 집에 돌아오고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순간 자기를 높였던 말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얼마 얼마를 제가 모아서 이 돈을 헌신했어요. 이거 우리 교회 사진이라고. 심지어 내가 일주일 동안 너무 거룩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보면요, 죄투성이에요. 그 마음의 동기가 완전 순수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도할 때 어떤 자세여야 되냐? 히스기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이 죽는 기도 응답을 경험했습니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 엄청난 기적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요, 이상하게 끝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히스기야를 보면 좋은 것 같고 선왕인 것 같은데 마지막이 별로예요. 왜 히스기야가 별로일까? 히스기야의 문제가 뭐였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이거였구나. 히스기야가 지난주에 병에서 치유를 받았잖아요. 너 곧 있으면 죽을 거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생명 십오 년 연장해 주죠. 완전히 치료가 됐어요. 히스기야가 치료가 된 이후에 바벨론의 므로닥 발라단, 이 므로닥 발라단이요, 히스기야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서 편지와 예물을 보냈어요. 이 편지에는 뭐가 들어있었을까요? 히스기야 왕을 칭찬했을 거예요. 예물도 드렸다 그랬어요. 어떤 나라가? 바벨론 왕이. 근데 당시가 어떤 시대였냐면 앗수르는 지고 있었어요. 지고 있었고 그때 바벨론은 신성국가였어요. 떠오르는 샛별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입장에서는 지금 유다랑 바벨론이랑 친해지고 앗수르를 대항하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 바벨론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사자를 보내서 편지를 썼는데 아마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을 거예요. 하, 내가 보니까 소문에 의하면 당신은 정말 훌륭한 왕입니다. 정말 그 안에 엄청난 예물과 보물도 있고 앗수르 군대를 물리친 최고의 왕입니다 라고 칭찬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아주 이해할 수 없는 짓을 합니다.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다 함께 십삼 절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고와 창고와 모든 것을 다 사자에게 보여줬는데 왕궁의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히스기야 왕 앞에 사자들이 왔어요. 히스기야를 칭찬합니다. 아, 히스기야 왕님 짱입니다. 너무 훌륭합니다. 멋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통치를 잘하니까 이렇게 나라가 번성했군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냐면 그 사자들 말을 듣고 그 다음에 자기 보물고와 금, 은, 향품, 보배로운 기름, 군기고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바벨론의 사신들한테. 근데 여러분 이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정말 어이없는 거 아닙니까? 당시에 바벨론하고 지금 유다랑 지금 친구 먹고 반아수르 동맹을 하고 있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국제사회는요 한순간에 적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떠오르는 신성 강국 바벨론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하나님께 엄청나게 혼을 납니다. 왜 그랬을까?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히스기야가 군기고까지 다 보여줬어요. 군기고. 그가 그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않은 것이 없대요. 그러니까 다 자랑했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자랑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친해도 보여주지 않아야 할 것들도 있잖아요. 나라와 나라 동맹이 있다고 해보십시다. 우리나라가 미국과 동맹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요, 우리나라의 모든 극비, 군사 비밀을 다 미국에게 제공하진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자기 나라에 있던 군사 비밀까지, 아주 군기고에 있는 거 군사 비밀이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 자매님 생각 어떠세요? 어, 맞습니다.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분위기 보면 알겠죠? 사자들의 말을 듣고, 그 사자들의 말을 듣고 나니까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보물고와 금은, 향품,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걸 다 보여줬어요. 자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자랑하고 싶었다. 히스기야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죽을 병 걸려가지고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매달렸거든요. 이제 먹고 살만해졌어요. 그리고 나니까 사자들이 와서 칭찬하고 그러니까 순간 자기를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러면서 바벨론 사자들 앞에서 이걸 하면서 우리나라가 유다가 이렇게 많습니다. 보물들이 많습니다. 이 군기구들 보십시오 라고 하면서 자랑을 한 겁니다. 히스기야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잠겨 있었다라면, 성령 충만했다라면 그렇게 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그렇게 자랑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마치 이 번영과 이 성공이 자기가 다 이룬 것처럼 은근히 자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였어요. 나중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엄청 혼나거든요. 네가 보여준 거 다 뺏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성 바벨론 사신들은 어떤 생각합니까? 야, 여기 엄청나게 좋은 게 많네. 나중에 이 나라를 차지해서 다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청년들이 요즘 많은데 제가 청년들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결혼 못합니다. 자기 친한 친구, 동성 친구한테 자기 남자친구나 자기 여자친구를 너무 자랑하면 안 돼요. 셋이 만나면 안 돼요. 그렇게 <laughs> 만나다가 쓴잔을 맞게 됩니다. 자랑하잖아요? 너무 자랑하면요, 갑자기 그 남자를 보면 나도 좋아하게 돼요. 사람의 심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자랑하면 빼앗긴다. 자랑하면 뺏긴다니까요. 결국에는 그대로 다 뺏깁니다. 히스기야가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이게 언제 이렇게 자기 믿음에 자기 의가 생기고 자랑하고 싶었을까? 제가 이거를 지난주 큐티 하다가 발견했어요. 그건 바로 이십 장 삼 절 말씀이에요. 이십 장 삼 절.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거든요. 그러자 낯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잘 들어보십시오. 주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라. 어때요? 문제가 없죠? 어떻게 보면 문제가 없어요. 이 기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고 말하는 주석이 많지 않거든요. 그런데 잘 보면 이게 히스기야의 작은 암시였어요. 뭐예요? 잘 보시면 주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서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사. 주어가 누구예요? 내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했는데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우상을 철폐하고 주님을 위해서 엄청 봉사한 거 알죠? 그런데 내가 죽을 병에 걸린 게 말이 됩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얼마나 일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내가 진실로 전심으로 내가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주어가 누구예요? 바로 자기 자신인 거죠. 아, 이거구나. 여기서부터 히스기야가 자기 의라는 게 들어왔어요. 내가 잘해서 그렇지. 내가 잘났구나. 내가 잘나서 그 앗수르 군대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켰구나. 아, 참 내가 대단해. 내가 정치를 잘해서 이렇게 우리나라가 번영했구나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에 바벨론 사신들이 오니까 자기를 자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다윗의 기도를 비교하면 잘 알 수 있어요. 사무엘하 칠 장 팔 절부터 쭉 읽어보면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와 앉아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다. 주 여호와께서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하시고 종의 집에 있을 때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이십일 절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 외에도 그의 기도를 읽어보면 다 뭐예요? 주어가 뭐예요?
주, 주님이 하셨다. 다 주님이 하셨다. 나는 한 게 없다. 그 다윗의 기도문을 잘 읽어보면요, 항상 그래요. 다 주님이 하셨다. 근데 히스기야는 내가 했다 그러잖아요. 내가 주 앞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여기가 히스기야가 나중에 자랑하며 교만하게 된 그 틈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도요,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대단한 헌신을 했습니까? 왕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쳐서 희생했습니까? 그런데 다윗은요, 그뿐만 아니라 항상 주께서, 하나님이, 나는 주의 종에 불과하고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그래요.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주 잘했어요. 개혁도 잘하고 좋았는데 나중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선한 것을 행했으니까 이거 잘 봐주세요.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자기의, 이 자기의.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제가 항상 제일 많이 강조하고 경계해야 될 게 뭐냐면 순간적으로 자기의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잘 몰라요. 이십 장 초반만 해도, 기도할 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 근데 그 자기의가 나중에 바벨론 사자가 와서 그를 칭찬하니까, 비행기 태워주니까 순간 하늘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내가 대단한가 보다. 내가 진짜 훌륭한가 보다. 언제 조심해야 됩니까? 누군가가 나를 칭찬할 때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진짜 그래요. 칭찬할 때 조심해야 돼요. 어? 누군가 칭찬할 때 그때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 아, 얼마나 고생이 많아요. 정말 훌륭해요. 아, 간사님이 없었다면 <laughs> 절대 안 됐을 거예요. 예? 집사님이 없었으면 절대 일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아, 집사님의 공이 커요. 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끼리 격려하고 그 공을 인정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때 아, 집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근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바로 그 영광을 주님께 돌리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 의가 들어와서 히스기야처럼 된다는 거예요. 히스기야처럼. 순간 자기가 높아진다니까요. 아, 내가 역시 특별한 존재인 것 같아. 나는 역시 다른 사람인 것 같아. 다른 왕들이 이렇게 많았지만 아, 내 때가 가장 잘하는 것 같아. 입꼬리가 귀에 걸리고 <laughs> 내가 얼마나 고생했고 수고했고 그러면서 라떼를 시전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자기 의가 들어오는 거예요. 히스기야 같은 그런 마음들이 또 그런 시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가 지난주에 노회를 갔다 왔습니다. 제가 처음 노회에 가입해서, 노회에 가입하면요, 같은 목사님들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저도 노회에선 새 가족이에요. 아는 사람이 거의 한 명도 없는데 이제 개척하신 두 분의 목사님과 커피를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개척을 했고 현재 상황들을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한참 이야기하고 나서 집에 돌아오고 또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성령의 찔림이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내가 말하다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순간 자기를 높였던 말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질문했던 것 같아요. 아, 개척하는데 아, 또 얼마나 들었어요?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아, 제가 얼마 얼마를 제가 모아서 이 돈을 헌신을 했다 했어요. 근데 그렇게 구체적인 액수를 말 안 해도 되거든요. 근데 내가 왜 말을 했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이 구체적인 액수를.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순간 아, 내가 이렇게 헌신을 했다라는 것을 히스기야 같은 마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순간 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다가 교회 사진 보여달라고 말도 안 했거든, 저한테. 아, 그래서 교회 사진 한번 봅시다. 그런데 교회 <laughs> 갑자기 핸드폰 보더니 이거, 이거 우리 교회 사진이라고. 사실 뭐 개척교회가 뭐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럴 필요가 없었거든요. 지나고 나보니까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아, 내가 왜 그랬지? 왜 그랬을까? 자기를 자랑하려고 하는구나. 이 타락한 본성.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어느 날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아, 교회를 위해서 뭔가 봉사해야겠다, 희생해야겠다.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었대요. 그러다가 뭘 할까 하다가 교회 화장실, 내가 토요일날 화장실을 청소해야겠다. 그래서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고 이제 화장실 청소하기로 했대요. 처음에 목사님이 안 해도 된다. 근데 아니, 제가 일 끝나고 와서 토요일날 저녁에 와서 화장실 청소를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집사님이 매주 토요일날 저녁이 되면 이제 화장실을 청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제 주일 아침이 되면 깨끗한 화장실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죠. 아, 내가 어저께 이렇게 봉사해서 화장실이 깨끗해졌구나. 근데 여러분, 그것도 계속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또 어떻게 돼요? 또 귀찮잖아요. 아, 그래도 꾹 참고 화장실 청소를 계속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토요일날 화장실 청소를 하고 주일날 오후쯤에 갔는데 화장실이 깨끗할까요? 안 깨끗할까요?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 나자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휴지도 안 버리고 휴지통에 막 이상한 것들 버리고 소변도 흘리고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중에 소리를 내기 시작하겠죠. 아, 화장실을 깨끗이 사용합시다. 화장실 깨끗이 사용합시다. 그런데 시간이 더 지나잖아요. 사람들이 그랬다고 화장실 깨끗이 사용합니까? 자기가 청소하지 않으면요, 그냥 사람은 본능적으로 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비난하게 되는 거예요. 지켜보고 있다가, 아, 저분은 권사님인데, 장로님인데, 목사님인데, 집사님인데 화장실 청소도 안 하고 화장실을 지저분하게 하는구나 라고 비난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지금 이분은 어떤 상태인 거예요? 내가 화장실을 봉사하고 했던 것이 뭐가 된 거예요? 자기 자랑, 자기 의가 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향해 비난하는 게 사실은 어떤 마음이냐면 자기를 알아봐 달라, 내가 그렇게 희생을 했다, 봉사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지 않으면 어떤 봉사이든 내 훈장이 될 수 있다. 군대에서 공적이 있으면 훈장 하나 달아주잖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 누구도 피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이 그 일을 하지 않는다고 비난하려면 그 일을 하지 마십시오. 항상 비난에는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자기 의가 있어요. 여러분, 오직 은혜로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 사역한다. 그 마음 아니면요, 작은 봉사하는 것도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뭐라고 합니까? 그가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 그랬잖아요. 아멘? 자기 의와 자기 훈장과 자기 노력이 아니라 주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주님의 사역을 감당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섭섭하지 않아야 돼요. 아멘? 그게 주님을 위해 산 거예요. 근데 계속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고 인정해주지 않는다 하기 시작하면 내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의가 생겼구나. 내가 더 자랑하고 싶은데, 내가 했는데, 내가 했는데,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왜 그런 줄 아세요? 오른손이 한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알잖아요. 내가 했다는 것을 계속 잊어버려야 돼요. 심지어 공자도 이렇게 얘기해요. 논어에서. 내가 선한 일을 한 후에 이것을 기억하면 그건 군자가 아니라 그래요. 내가 자매님한테 맛있는 걸 사줬는데 이걸 기억하면 안 된다니까요. 잊어버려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얘 사줬는데 사줬는데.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여러분 아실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성전에 와서 기도합니다. 바리새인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일주일에 두 번 금식했습니다. 내가 소득의 십일조를 했습니다. 이번 주에 전도도 많이 했습니다. 내가 저 사람과 다르게 토색, 불의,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안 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를 자랑해요. 자기의 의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또 한 사람이 있어요. 그는 뭐라 그래요? 그가 하늘을 향해 눈을 돌지 못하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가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 바리새인, 아주 거룩하게 산 것처럼 보였던 바리새인이 있고, 두 번째 이 세리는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나아갔어요. 두 사람 중에 누가 의롭다함을 받고 누가 하나님 앞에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세리라는 거예요. 세리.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나올 때는 뭘 들고 가야 돼요? 주님의 십자가 보혈만 의지하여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내 자랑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야 돼요. 내가 자랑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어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절대 주권 가운데 나를 이끄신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처럼 내가 했다, 내가 했다, 그게 나중에 자기를 자랑하게 되고 높아지게 되고 교만하게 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것입니다. 아, 이런 뉴스 많이 보잖아요. 성실하고 훌륭하셨던 목사님, 한국교회를 책임지는 어떤 목사님이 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말년에 무너지는 것을 종종 보게 돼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갑자기 성추문이나 돈 문제로 인해서 훌륭하게 사역하셨다가 말년에 무너진 경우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 문제를 잘 생각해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 있는 거예요. 그럼 잘 보십시오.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그런 분들은 다 작은 교회를 크게 부흥시키고 유명하고 설교도 잘하시고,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어떡합니까? 다 바벨론의 사자들이잖아요. 와서 다 칭찬하잖아요. 하, 목사님이 설교를 잘하고, 목사님이 대단하고, 목사님이 사역을 잘하고, 목사님이 전심전력했고, 목사님이 다 헌신했기 때문에 이렇게 큰 교회가 됐고 이렇게 됐습니다. 아니, 물론 성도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때 그 영광을 내가 받으면, 이거 정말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그래서 좀 하긴 했지. 어, 내가 열심히 했잖아. 내가 한 거 있잖아. 내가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벌써 위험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목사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다 칭찬과 격려를 하잖아요. 그럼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자랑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랑하게. 목사님들끼리 만나면 제일 <laughs> 먼저 물어보는 것이 항상 이거잖아요. 그래서 너희 교회 몇 명 나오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결론은 너희 교회 몇 명 나오냐. 많이 나온다. 그러면 어 그래, 내가 나보다 더 많네. 한 수 접고 들어가고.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목사님들 사이에는 그런 게 있어요. 히스기야는 언제부터인가 자기 의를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심각한 실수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의 말년이 어떻습니까? 내가 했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다 보여주고 나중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보여준 모든 것 그대로 바벨론에 의해서 뺏기고 다 옮겨지리라, 이런 이야기 듣는 것입니다. 자랑하면 뺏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뭔 줄 아세요? 특정한 죄를 범하는 게 아니에요. 교만이잖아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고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랬잖아요. 대적하십니다. 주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오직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기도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히스기야처럼 내가 한 것보다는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 누구도 아무리 선하게 살았다 한들, 일주일 내내 금식했다 한들, 전도를 백 명 했다 한들, 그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을 성령이 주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내가 일주일 동안 너무 거룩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하나님의 눈앞에서 보면요, 죄의 투성이에요. 그 마음의 동기가 완전 순수하지 않아요.
그걸 하나님이 아신다니까요. 그래서 기도할 때 어떤 자세가 되냐? 주님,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내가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내 의가 아니라 십자가 보혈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멘? 이거 붙들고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계속 기도를 해도 바리새인의 기도, 내가 이거 잘했죠, 이거 잘했죠, 이거 잘했죠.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정말 힘을 주시고 마음을 주신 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도로부터 시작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어다 그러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소망이 있어요? 그대의 입을 땅에 티끌에 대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히스기야처럼 엄청난 개혁을 하고 산당을 폐지하는 선왕이었지만 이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셔서 하셨습니다. 그럼 완전히 엎드리는 그 사람에게 소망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의 본질이 뭐냐면 이거예요. 바짝 엎드리는 거예요. 입을 땅에 티끌에 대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가 잘했던 거, 대단한 거 십자가 앞에 내려놔야 돼요. 이 심판을 이사야 선지자한테 혼나잖아요. 뭐라고 혼나냐면, 내가 너를 혼을 내야 되는데 내 다윗을 기억하고 네가 잘한 게 있으니까 너 때는 괜찮다. 근데 네 후손이 망할 거다. 바벨론의 환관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이십 장 십구 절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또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그러면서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래도 나 있을 때는 태평하고 선하니까 좋네요. 그랬어요. 이 기도도 잘 보면요, 나쁜 기도는 아닌 것 같지만 베스트 기도는 아니에요. 만약에 예레미야였다면, 느헤미야였다면 밤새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으니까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세요. 우리 후손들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을 텐데 히스기야는요, 내 살아있을 때 태평과 진실이 있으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 기도의 열매가 또 뭔 줄 아세요? 므낫세잖아요. 므낫세. 므낫세 어떤 왕입니까? 역대 최악의 왕이에요. 히스기야의 모든 개혁을요, 완전히 다 뒤집어 엎어버려요. 가장 악한 왕이 돼요. 아니, 어떻게 히스기야 선왕에서 므낫세가 나왔을까 고민했거든요. 그 답도 이거예요. 왜 그래요? 히스기야가 말년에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지 않으니까 구약의 지상명령, 쉐마, 너는 집에 있든지 길을 갈 때도 누워있을 때 주의 말씀을 강론하라. 뭘 강론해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 넌 주님만 붙들어야 된다. 이거를 가르치지 않은 거예요. 어? 자기 의에 빠진 거예요. 므낫세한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나님 그렇게 하셨어라고 은혜를 가르쳐야 되는데 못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므낫세가 바로 나중에 가장 타락한 왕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기 자랑, 자기 의는 그 열매는 너무나 비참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다 주님이 하셨다, 모든 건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가르쳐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제가 계속 강조하고 암송하는 말씀 뭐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아멘.